자, 드디어 수능특강 십구 강 마지막 번호 사 번을 볼게요. 음, 봅시다. When 그녀의 할머니가 바로 대답하지 않았을 때 K가, 자, 등장인물이 나오면 일단 동그라미 칠게. 왜냐면 이렇게 표시하면서 가야 안 헷갈려. K가 걱정하기 시작했고 get worried니까 뭐뭐 하게 되다죠. 걱정이 되기 시작했고요. 그다음에 걱정이 되었고 started. 어, 무언가를 말하, 어, 말하기 시작했대요. 그러나 그녀가 그렇게 할 수 있기 전에 she, 이 she가 누구겠어? K. 뭔가 지금 하려고 하는 거는 K잖아. 할머니 아무것도 안 했으니까. K가 그렇게 할 수 있기 전에 could 뒤에 생략된 게 어떤 거야? 무언가를 말하려고, 아이고 어디냐? 음. 그래서 could 뒤에 생략된 게 무언가 말한 거, say something. 무언가를 말할 수 있기 전에 그녀가 봤대. 테레사가 드디어 등장인물, 새로운 등장인물 나왔어. 테레사 누구였어? 할머니겠지. 그래서 테레사가 그녀의 침대 근처에 있는 서랍장으로 가서 서랍장으로 가, 어, 가는 것을 보았고요. 그 다음에 K가 굉장히 놀라게도, 이 표현 이따가 한번 정리해 줄게. K가 굉장히 놀라게도 할머니가 뭐 했냐면 reached 동사 일 번이고 pulled out이 동사 이 번이야. 테이프 레코더를 하나 꺼냈대. 할머니가 테이프 레코더를 꺼낸 거야, 서랍장에서. 그녀의 할머니가 지금 뭘 하려는 걸까 해서 what was up to지. be up to. What was be up to에서 들어갔으니까 뭐뭐 하려고 하다예요. 그럼 할머니가 지금 뭘 하려는 걸까? 그다음에 where. 그다음에 도대체 할머니는 she 누구겠어? 테레사 할머니는 어디서 그 테이프 레코더를 얻게 된 걸까? 얻을 수 있었을까? 그 다음에 and. 그리고 그것을 보고 나서, 그것을 본 것에서 그녀가 그걸 보니까 이 부분이 볼게요. From the looks of it은요. 보아하니 지금 보고 판단하건대 분명 할머니는 그것을 사용하는 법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있대. How to 부정사는 뭐뭐 하는 방법. K는요, 한 번도 할머니가 그런 거와 같은 어떤 물건을 가지고 있는 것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었대요. 그 다음에 밑에 보니까 테레사가 테레사가 didn't 그런 핸드폰조차 사용하는 것을 별로 안 좋아했대. 그래서 she, 그 테레사는요. 테레사니까 세모. 테레사는요, 한때 K에게 말한 적이 있었대. 뭘 말한 적 있었냐면 테레사 할머니가 그 물건을, 핸드폰을 정말 싫어한다고. Be allergic to가 몸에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키던데 뭐를 몸서리 칠 정도 싫어할 때 be allergic to를 쓰죠. 그래서 be allergic to는요, 뭐뭐를 싫어하다야.
되게 싫어한대. 어떤 물건? 세상이 만든 물건은 정말 싫어한대요. 음, 독특한 표현 썼네요. 세상이 만든 물건. 테레사는요, 한 번도 man-made, 사람이 무언가를 만들었다 말한 적이 없대. 테레사는 항상 뭐라 말하냐면 세상이 만들었다 얘기를 한대요. 그래서 how, 어떻게 왜 그런 질문이 만들어지기 시작했을 때 form이 형성되다 만들어지다죠. 테레사가 말했대요. 나는 이 레코딩, 내가 이 레코딩을 만들었었어. 왜냐면 뭐 하기 위해서냐면 내가 어떤 것도 잊지 않기 위해서. 계속 테레사가 말한 거야. 나는 K 너가 잘 들어주길 바래. 테레사가 K를 바라봤대. To make sure. 뭘 확인하기 위해서냐면 K가 잘 듣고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. 자, K의 감정이야. 너무 충격받은 거야. 그러면 앞에 뭐가 생략된 거냐? 분사구문이니까 being이 생략된 거야. 감정이니까 이디로 들어가야겠죠. 왜냐면 충격받은 건 누구? K. 그러면 너무 충격받아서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던 K가 nodded 끄덕거렸대. 뭐 하면서냐면 그녀가 K가 앉으면서 어디 어, 뭘 마주하면서 할머니의 휠체어를 마주하면서 테레사가 그 테이프를 재생시켰을 때. 그래서 facing도 분사구문 마주하면서. 그 다음에 여기서 she는 누구겠어? 할머니의 휠체어를 마주하면서 앉을 수 있는 건 할머니인 테레사가 아니라 누구야? K를 말하는 거겠죠. 그래서 답이 오 번이야. 자, 그러면 어법 중에서 어떤 부분 볼 거냐면요. 일단 아까 말했던 to K's astonishment. 그럼 왜 그러냐면 to one's astonishment. 아이고, 미쳤네. To one's 감정명사. 뭐뭐가 뭐뭐뭐 하게도. 그 다음에 또 어떤 부분이 있었냐면 쭉 가서 시험 문제로 나올 만한 거 여기. 그러면 문장 원래 걸로 쓰면은 as she was too shocked to say anything인데 이 부분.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거는 아이고, 뭐야 이거.
Anything for K 이렇게 쭉 이어지는데 주어가 똑같으니까 일단 접속사 없애고 주어 똑같으니까 없애고 was는 being 되면서 없어지면서 being에서 없어지면서 to만 남죠. 그리고 이 to 부분 to to는 너 뭐뭐에서 뭐뭐 할 수 있다라 해서 바꿔서 쓰면 so shocked that 그녀가지 she 시제가 과거니까 couldn't 할 수 없었다. say anything 이렇게 바꿔도 되고. 그래서 이 부분들 어법 부분 주의 한번 해보세요. 여긴 좀 짧죠? 그리고 다시 또 지칭 추론 문제 나올 수 있으니까 내가 동그라미랑 세모 친 거 주의해서 보고 이게 동그라미가 K고 그 다음에 세모가 테레사 할머니. 그러면 나중에 이십 강에서 볼게요.